Choo Choo Train의 힘찬 질주가 아시아 메이저리거 신기록으로 이어졌다. 시즌 십육 호 홈런으로 일본 야구 천재 스즈키 이치로의 기록을 넘어선 데 이어 멀티히트 경기를 펼쳤다. 추신수, 삼십육 텍사스는 오일 한국 시각 미국 알링턴의 글로브 라이프 파크에서 열린 휴스턴과 홈 경기에 일 번 지명타자 로 나와 삼 회 일 점 홈런을 터뜨렸다. 시즌 열여섯 번째 아치다 대 영으로 앞선 삼 회 추신수는 상대 우완 선발 게릿 콜의 시속 구십육 마일 속구를 발 맞췄다. 바깥쪽 공을 기술적으로 공략해 좌중간 담장을 넘겼다. 일 회도 큼직한 타구를 날렸지만 담장 바로 앞에서 잡힌 아쉬움을 날렸다. 올 시즌 전반기 개인 통산 최다 홈런 기록을 이어가며 한 시즌 최다 기록 스물두 개 경신에 대한 가능성도 높였다. 이런 페이스면 첫 삼십 홈런도 가능하다. 특히 연속 경기 출루 행진을 사십사 경기로 늘렸다. 이는 이치로가 이천구 년 시애틀 시절 세운 아시아 메이저리그 최장인 사십삼 경기를 경신한 신기록이다. 추신수는 지난달 십사일 휴스턴전 이후 사십사 경기째 빠지지 않고 출루하면서 대기록을 달성했다. 이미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시즌에 걸쳐 세운 자신의 최장 기록 삼십오 경기를 훌쩍 넘었다. 올 시즌 메이저리그 최장 기록이기도 하다. 이제 추신수는 구단 최장 및 리그 전체 현역 선수 최장 기록에도 도전한다. 텍사스 구단 기록은 훌리오 프랑코의 사십육 경기다. 현역 선수 최장 기록은 조이 보토, 신시내티와 엘버트 푸홀스, 엘에이 에인절스가 세운 사 팔 경기다. 상승세는 이어졌다. 추신수는 사 회 이 사에서 깨끗한 중전 안타로 멀티히트를 작성했다. 후속 엘비스 앤드루스의 안타로 이 루까지 진루했지만 후속타 불발로 득점하진 못했다. 회는 팀을 위해 희생했다. 사 대 사로 맞선 가운데 무사 일, 이 루에서 추신수는 삼 루 쪽 희생번트로 주자 두 명이 진루를 도왔다. 그러나 텍사스는 앤드루스 등 두 명 타자가 침묵해 추가점을 뽑지 못했다. 팔 회 이 사 이 루에서 추신수는 중견수 뜬공을 치면서 이날 타격을 마무리했다. 이날 오 타석 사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일 득점으로 제 몫을 해냈다. 시즌 타율은 이 할 팔 푼 구 리, 삼백이십이 타수 구십삼 안타까지 올랐다. 텍사스는 연장 십 회 끝에 사 대 오로 졌다.